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요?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아.
오케이. 봐봐, 봐봐, 봐봐. 봐봐, 봐봐, 봐봐. 야, 이 봐봐, 자세 봐봐.
아, 자, 자.
이 그대로 빼봐, 그대로 빼봐.
아, 이렇게, 이렇게.
그대로 빼보.
야, 그대로, 그대로, 야, 그대로 빼봐.
찌, 찌.
자, 이번에 진짜 제대로, 제대로.
뭐라고?
이번에 뭐 빨리 없이.
제대로.
잠시만요.
응.
나도. 왔다. 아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시만. 아, 잠시만요. 아, 이거 약간 이거 심리전인데.
아니, 뭐 낼 거예요?
저는 안 먹을래요, 그냥. <laughs> 내가 갈 것 같아요.
아이스크림 먹다가 저 광고가 우리한테 들어올 수 있잖아요. 여름이니까 우리 섬총사 딱.
나와요.
차가워. 골 때리네. <laughs> 차가워. 골 때리네.
이거 안 할 거잖아요. 우리 둘이만 찍을게.
저는, 아, 그러니까 그런 거 하시고 저는 뭐 하냐면
아니, 아니.
그런 거라뇨.
한 입 베어 물고 저는 아이스크림 먹고
그런 거라뇨. 누나 그런 거라뇨. 아, 싫어. 같이 해야 돼.
근데 광고주가
시원해요.
조건에 세 명이서 골 때리네 이거를 해달라 콘티 반드시 들어야 되는데.
전 안 돼요. 저는 화장품 광고하기 때문에.
아, 그게 무슨 상관이야.
<laughs>
근데 사상 최고 개런티를 제시해요.
네.
김희선 씨 이때까지 광고를 찍은 거에 모든 기록을 갈아치우는 단 하나 마지막 엔딩샷에 골 때리네 이걸 해달래. 자, 준비. 하든 말든지 결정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잠깐만, 용화야!
아우 차가워, 아우 차가워, 아우. 골
골 때리네! 때리네! 성사됐어, 성사됐어, 성사됐어.
야, 됐어, 성공했어, 성공했어. 어.
성사됐어. 아, 손자, 예, 예.
아, 예. 연락 주십시오.
이것도.
수익 쉐어는 어떻게 할 거예요?
야, 진짜.
쉐어는 어떻게 할 거예요? n분의 1?
각자 시가대로 해.
<laughs> 시가대로! 그래, 그래.
야, 야. 나 해볼만해.
해볼만해, 나 해볼만해.
야, 뭐, 아, 진짜?
어, 진짜로 시가대로다? 어, 오케이. 나 해볼만해.
야, 대부분 이런 거는 타협하는 게 좋은데, 그냥 n분의 1이 제일 좋은데 시가 들어가자고요, 각자.
그러니까. 보통 이게 조정이 있거든요. n분의 1 좋은데. 시가대로 갑시다.
어?
자, 가요.
응.
난 안 먹는다니까. 난 먹지 않을 거야.
아, 오늘의 MC다. MC, MMC 안와. 밉상이다. 밉상이다.
오늘의 MC 밉상.
어?
오늘의 밉상.
아, 아까부터 1시간 전부터 내가 목마르다고. 아, 맥감이다. 어?
맥감. <laughs> 맥감.
밉상해.
MC 맥감.
MC야, 오늘 MC야.
오늘의 MC 맥감.
어?
MC 맥감.
가자.
우리들이 갈래 그러면? 우리들이 갑시다.
다 가요. 혼자 있으라 그러고. 목말라.
난 탄산.
네.
<laughs> 진짜 밉상.
밉상이다. <laughs> 진짜 밉상이다.
진짜 밉상. 와, 저만큼 밉상이 없어.